어, 자, 반갑습니다. 별튜브입니다. 오늘은 우주 최초 공개 겸 컨설팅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우주 최초 공개할 거는 바로 쌍심연 유물입니다. 쌍심연 유물. 어허, 처음 보죠. 아른라인 졸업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삼십 강 휘장, 그리고 동초밥에 <laughs> 쌍심유가 이렇게 라이브로 종료가 됐군요. 전 서버에 두 명이 있고 영상을 통해선 최초로 나가는 전체 서버에 딱 두 명이 있는 쌍심유 오 강입니다. 쌍심유 오 강에 그 전 서버에 몇 명 없는 테센 네 개가 있는 계정. 실제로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아이보고네움을 오 강짜리와 아이보네 오 강짜리 쌍심유 오 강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우주 최초 우리 막파 동생이 이제 달성을 했고요. 자, 이제 뭐 이 계정의 컨설팅까지 조금 이어가자면은, 음, 우선은 강화가 좀 아쉽네요. 아무래도 팔 강이 네 개가 있는데 두 개가 팔 강이 아니고 신발도 아직 태, 이게 태고가 아닌 점. 다음 달 일 일까지 현질해가지고 태고템 맞추시고, 어, 다음 달까지 패키지 싹 사셔가지고 올 팔 세 맞춰주세요. 그 다음에 악세 같은 경우도 위에가 올 팔인데 칠칠칠칠 너무 꼴보기 싫어요. 팔팔팔팔로 맞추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렇게 일단은 다음 주까지 그 패키지 지르셔가지고 맞춰주시면 굉장히 그 감사할 것 같고요. 토템! 토템 같은 게 본템에 지르면 안 돼요. 근데 올 팔이면 뭔가 미약이 딸려요. 그러니까 토템 다 과금하셔가지고 올 칠까지 질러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올 토벌로 오래 하시면 되지 않겠나. 굉장히 이제 끝났네. 어, 너무 굉장히 쉽게 거의 끝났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제 과금할 거 해가지고 살짝 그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깔끔한 컨설팅, 올 심연 유물 오 강 오 강이 빛나는 우리 쿠팡아파의 계정이었습니다. Adiós. Good night.